본 콘텐츠는 부천문화도시조성사업, 부천문화재단 미디어사업부 마을미디어 지원사업을 통해 제작되었습니다. 타기형과
복동이와
옥토끼의 오원소.
부천 오원소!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부천 오원소 진행자 타기형 한준탁입니다. 오늘도 제 옆에는 복동이 김근혜 씨, 옥토끼 김성경님 나와 계십니다.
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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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지냈어요?
네. <laughs> 마이크 좀만 더 가까이.
아, 네네네.
네. 저 방금도 작년처럼 한번 저
네.
네네.
이름 빼먹은 적 있잖아요.
네네.
네.
태경,
갑자기
<laughs>
네.
둘이 이름이 생각이 안 났어. 근데 진짜 기계처럼 나왔어요. 이게 6년을 하니까.
태경과? <laughs> 저 그 방송 한 두세 번 들었거든요. 재밌어요.
<laughs> 재밌어.
네.
없애버렸어요, 사람을.
네, 저를
<laughs>
네, 그래서 아, 까메오는 어쩔 수 없구나.
없애버린 방송이 하루 있었는데, 네. 네.
<laughs>
알겠습니다.
잘리는구나 했네요. 네.
방송 시작 전에 한 번씩 이렇게 그 소개를 한번 짚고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맞아요.
저는 진행자
네.
아, 맞다.
준탁입니다. 타기형입니다.
해야 되는데.
뭐 이렇게 한번 할까요?
네, 할까요?
네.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진행자 타기형입니다.
안녕하세요. 복동이에요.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옥토끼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저희 그 이번 주 방송은 부천에 지금 청년정책, 올해 좀 신규 사업도 있고 작년 거에서 확정된 것들도 있어서 그거 소개해드리는 방송 진행할 건데,
네네. 네.
네.
지난해 때 이제 또 후기 이야기 해주신다고 했잖아요.
네, 맞아요.
네.
일단은 청년 사진 드림이라는 부천 청년 사진 드림이라는 사업이 있는데, 요거는 뭐냐면 그 자격증이나 이제 면접 그리고 원서 쓸 때 저희 증명사진 붙이잖아요.
음. 네네네.
그거를 부천시에서 부천 청년들에게 무료로 지원하는 그런 사업입니다.
진짜로?
이거는 부천시 미래세대 지원과랑 청년지원팀에서
아, 지원 엄청 많이
하는 사업인데, 이게 제가 부천시 청년정책협의체에 있을 때 그때 제안했던 사업이에요.
네. 아.
오.
그때 제안했던 사업이 이제 본 예산에 들어가서 작년에 2023년에 한 300여 명의 청년들이 지원을 받아서 사진을 찍었고, 올해도 비슷한 규모의
음.
네.
예산이 책정이 되어서 이렇게 지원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니 <laughs>
뭐 인생 네컷 이런 거 아닙니다, 여러분. 예. 예, 증명사진입니다.
증명사진.
증명사진이고, 네, 여기 지금 신청 기간이 상반기가 3월 1일부터 5월 31일까지 이렇게 되어
예. 오해하시는 분들 있을까 봐.
네.
있으니까 잘 챙겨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이게 원래는 만 34세까지밖에 안 됐었어요.
네.
근데 경기도에서 청년 기준 나이를 39세로 올렸어요.
음.
나 청년이야.
오, 언제요?
올해 24년도에.
오, 네네.
그래, 그렇게 해야 된다니까. 제가 맨날 말씀드려요.
어.
팔굽혀펴기나 오래 달리기 이런 걸로 측정을
어.
<laughs> 그럼 난 떨어져.
해야지. 아, 그런가요?
<laughs> 그럼 난 떨어져.
오히려 떨어져.
아, 그래요?
아, 그러니까 작년에 저희 공개 방송 했을 때도 이 청년에 대한 나이를 좀
네네. 맞아요.
맞아요.
늘리는 거에 대한 이야기를 했었었잖아요.
네.
근데
네.
체력 단련으로 해서 평가를
그게
아니 진짜 조용히.
하자. 이런 걸. 알겠습니다.
반영이 됐나 봐요. 네.
네네네네.
말이 되는 소리.
아, 100세 시대 아닙니까?
아니 알았어.
네, 알겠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이거를 <laughs> 원래 그러니까 작년 기준 제가 이걸 혜택을 못 받는데 올해 제가 이
네네.
맞아요. 받으셨다고.
지원을 받아서 사진 찍었습니다. 그래서 이거 제가 풀 패키지로 제가 이따가 다시 말씀드릴게요.
네네.
네.
네네네.
그래서 이거 지금 5월 31일까지 상반기 신청 받고 있으니까 부천 청년 사진 Dream 이렇게 검색하셔도 되고요. 부천 증명사진 지원 뭐 이렇게 그냥 키워드별로 검색하셔도 페이지 나오니까 들어가시고, 그것보다 좋은 거는 부천시 블로그가 있어요.
네네.
블로그 들어가시면은 요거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자격증 시험, 취업 등 필요한 증명사진 촬영 지원 1인 연 1회 이렇게 지원을 하고 있고, 기준이 부천시 거주 청년 18세에서 39세 이렇게.
네. 아, 네네. 좀 궁금한 게 있는데 이게 여권 사진 이런 건 안 되죠?
네. 여권 사진은 모르겠네요.
네.
안 돼요. 자격증 시험, 취업 등에 필요한 증명사진.
아, 죄송합니다. 네, 죄송합니다.
<laughs> 아, 이제
아, 여권을 만들어야 돼가지고.
아이,
저 외국 간다고 지금 자랑하시. <laughs>
제주도가 왜? 아, 예, 네.
제주도 가는데 여권을 왜 챙겨요?
근데 여권이 왜 주고?
아, 이제 해외도 좀 가보려고요.
<laughs>
아, 해외를 아직 한 번도 안 가봐서. 네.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저 한국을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알겠습니다.
네.
다시 돌아와서 이제 이게 근데 이 절차가 뭐냐면 신청서 작성, 신청 확인, 예약 선정 서비스, 이게 되게 복잡해 보이잖아요.
<laughs>
네.
네.
근데 이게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그냥 한 번 딱, 한 번 신청하면 끝이에요. 이거는 그러니까 이 과정이라는 거는, 이 절차라는 거는 행정적인 그런 절차라는 거고,
음.
네네.
음.
이걸 신청하는 사람이 할 거는 딱 하나입니다.
음.
주민등록 초본 준비해 주시면 되고, 거기에서 이제 마이데이터
네네네.
음.
동의하면은 초본 제출할 거 없이 알아서 거기서 하니까 그냥 자바라 apply 들어가셔가지고 부천시 아니면 뭐 증명사진 검색하면은 나와요.
음. 음. 음.
그래서 그거 들어가서 하시면 됩니다.
네네.
그래서 굉장히 간단하다는 거.
네. 네.
음.
네. 그러니까 이게 총 지금 이 올해도 한 300명 정도 하는데 예산 소진되면은 사업이 조기 종료되니까
음.
네네네.
들으시는 분들 중에 증명사진 필요하신 분들은 꼭 한번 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서 사진관도 시청 근처에 있어요. 그러니까 사진관이 한 곳을 지정이 돼 있어서 거기 가서 찍으면 실시간으로 또 거기 디자이너분이 포토샵으로 막 고쳐줍니다.
아. 아. 그럼 거기 내가 거기 가서 여권 사진 찍어야겠네 그러면.
음. 음.
그렇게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그래도 되죠. 얼마지?
<laughs>
<laughs> 그거는 가서 뭐 전화로 물어보시든지 뭐
네네. 알겠습니다.
네.
하시고요. 뭐 얼마인지까지는 제가 네.
네네. 아, 죄송합니다. 네네.
<laughs>
아.
네네.
그러니까 직업 이렇게 찾을 때 뭐 부가적으로 드는 그런 비용들이 되게 부담스러울 때가 있잖아요.
은근 많아요.
근데
맞아요.
맞아요.
이게 좋은 정책이고 그 협의체에서 이제 좀 논의되었던 내용들 중에 계속 예산에 반영돼서 하고 있다는 게 되게 좋네요.
참 내가 사는 고장에서 나를 좀 관리해 준다는 느낌도 좀 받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고장. <laughs>
<laughs> 예전에도 고장 얘기 한번 했었는데, 예, 내 고장 부천.
아니, 고장 얼마나 좋습니까? 예.
<laughs> 네.
아, 참. 네, 여기까지입니다.
<laughs> 이게 그래서 저희 예전에 그 2022년도 공개 방송할 때
맞아요.
네.
기억나시죠?
음.
네네네.
그때 시청 뒤에 <laughs> 잔디광장에서
맞아요.
네.
했을 때
네.
아.
그때 그 옆에 이 사진 부스가 하나 있었어요.
<laughs>
그래서 그때
아.
찍어주셨던 것 같아요.
맞아요. 그래서
그 정장하는 것도 있었고.
맞아요. 예. 음.
아, 맞아, 맞아.
정장 이 다음 얘기인데
음.
예, 아.
아, 감사합니다. 잘 꺼내주셔서.
아, 네네.
<laughs>
네네네.
그래서 이 사업을 홍보하기 위함 그리고 시장님께 저희가 제안한 겁니다라고 이렇게 어필하기 위해서 부스를 만들었던 건데,
음. 음.
그건 진짜 괜찮은 사업 같아요. 제가
맞아요.
네,
봤을 때는. 진짜로.
정말 필요한.
음.
알겠습니다. 그렇게 청년 사진 드림 이렇게 꼭 신청하셔서 혜택 받으셨으면 좋겠고, 이제 다음 건데 이 다음 게 뭐냐면 이건 좀 오래된 사업이에요. 한 2019년부터도 있었는데 부천시 벼락맞은정장
네.
네.
사업인데, 왜
맞아요.
이건 좀 자리 잡은 것 같아요.
벼락맞은 정장이냐면 네, 이게 원래 청년 사업이었는데 지금은 나이대가 더 올라갔어요.
음.
지원하는 나이대가.
그래요?
음.
네, 그래서 작년까지도 네, 합니다.
그러네. 예. 음.
64세까지.
어.
음.
네,
그 얼마나 좋습니까?
음.
네,
청년도 아, 알겠습니다. 그만할게요.
<laughs> 18세부터 64세까지 이제 구직을 준비하시는 분은
네네네네. 음.
맞아요.
정장을 빌려드리는 사업인데, 이 벼락맞은의 의미가 뭐냐면 그 벼락맞은 대추나무로 도장을 만들던 그런 풍습이 있대요.
음.
아.
그래서 운이 좋고 뭐 관에 들어가는 이런
음.
아.
음.
의미가 있어서 그래서 벼락맞은 정장이라는 네이밍을 했다고 합니다.
네네.
근데 여기 보니까 관내 고등학교 재학 중인 고3 취업 준비생도 되는데 저희 그때 고3 때 생각해보면 정장 없는데
네. 없죠.
없어요.
정장을 입고 가야 되는 경우가 되게 곤란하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예.
맞추려면 돈도 만만치 않고.
또 특히나 이건 필요한 건데 근데 이렇게 해준다고 하니까 너무 좋네요.
맞아요.
이거 한 번 사고 또 고3 때는 안 입을
그쵸.
맞아.
건데 그래서 되게 좋은 것 같네요.
맞아요. 그리고 또 대여했다가 또 또 같은 시각에 또 소개팅 같은 거 잡히면 면접 보고 바로 또 가면 되니까 옷 입고 괜찮죠.
음. 어. <laughs> 좋은 아이디어네요.
좋은 팁이네요.
네.
예.
면접과 소개팅 같은 날
또 소개팅
네.
잡으면
하고 또 결혼식장까지 가고 괜찮죠.
그렇게까지. 네.
네네.
예.
바쁘네요.
근데 막 면접 보러 가서 소개팅 하는 것처럼 하고 소개팅 가서 면접 보듯이 하고 막 이렇게 하면 아
<laughs>
그럼 프로들은 가능한데 이제 아마추어 분들이 그렇게 하니까 잘 정리하시고 가시면 될 것 같아요.
헷갈리지 말기. 그것도
무슨 말씀하시는 거지? <laughs> 내가 이걸 왜 집중해서 들었지? 나 후회스러워.
아, 어찌 됐든.
그러니까 이제
네.
네.
일석이조다.
네.
꽁도 따고 뭐야?
아, 님도 보도 뽕도
뽕도 따고. 예.
<laughs> 그만합시다.
네네.
여전하시네요.
네네네.
<laughs> 알겠습니다.
계속하시죠.
네, 이제 대여할 수 있는 장소가 두 군데입니다.
네네.
그 정장 애녹이라는 업체가 있어요. 옥길동에 정장 애녹 업체가 있고, 그리고 좀 더 교통이 편리한 곳은 송내역, 송내 북부역 쪽에 그
아, 신도시인데.
네, 송내역 사시는.
1층에 네,
송내역 좋아요 거기.
네.
네. <laughs> 송내 북부역입니다.
네.
북부 1층에 부천 청년 리더샵이라는 그 공간이 있어요.
네. 음.
그래서 거기서 이제 대여하시면 되는데,
음.
집 앞에 그런 게 있었구나.
네, 준비물이 신분증, 워크넷 구직 정보, 그리고 취업 증빙 자료. 그러니까 뭐 면접 보러 오세요 하고 문자나 이메일 이런 캡처해서 보여주셔도 되고, 그리고 워크넷에 꼭 등록이 돼 있어야 됩니다.
네.
그래서 그 구직 번호 확인해야 된다는 거.
음.
그래서 전화 예약하고 신청서 작성하고, 그리고 예전에는 의류만 빌려줬어요.
네.
음.
의류랑 구두랑 이렇게 그냥
네.
음.
옷만 빌려줬는데 지금 하나 더 추가됐습니다.
어떤?
면접 컨설팅을 해주세요.
오.
음.
네.
상담 같은 거 어떻게 해라.
네네네네. 네.
오, 너무 괜찮다.
음.
이것도 제가 받았는데 이따가 풀 스토리를 한번 들려드리겠습니다.
예.
대여 기간은 3박 4일이니까 그 안에 결혼식,
음. <laughs>
소개팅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소개팅 뭐 이렇게 <laughs> 다 잡으시면.
아, 진짜.
<laughs>
아니 뭐 입은 김에 저기 오랜만에 저기 시골 친척분들 좀 만나고 가시고.
아니, 3박 4일이라고요.
아, 그래도 빌린 건데 잘 쓰고 갖다 줘야지.
네.
드라이 이런 건 할 필요가 없는 거죠?
음.
네네. 그러니까 입었으면 그대로 이제 반납하시면 되고,
음.
좋다.
넥타이도 있고 뭐 셔츠도 색깔별로 있고, 정장이랑 구두까지 완전 풀 장착
야, 진짜 괜찮다.
너무 좋다.
진짜 괜찮다.
빌려주시니까 그렇게 하면 됩니다.
음.
그래서 보통 이거를 일반 그 의류 대여업체에서 빌리면 이렇게 빌리면 한 5만 원에서 10만 원 정도 들어요.
아,
그렇죠.
부담스러워요.
부담스럽지.
예.
이게 이제 근데 또 이게 한번 이렇게 빌려서 면접에 통과하면 아주 좋은데,
좋은 거죠.
음.
근데 이제 안 되면 또 지출이 나가고 그러니까 그렇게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맞아.
그래서 현재 부천시에 주민등록을 둔 구직자, 이거는 청년뿐만 아니라 아까 말씀드렸듯이 18세에서 64세 이렇게 네 되고 있습니다.
네.
사이즈도 다양하게 있고, 네, 그래서 제가 바지 종류가 많은 게 좀 놀랐어요.
네.
그러니까 그
음.
음.
유행을 타잖아요. 아무래도 바지 통이나 길이는.
네. 그쵸, 그쵸. 뭐 와이드 핏도 있고 뭐 예예.
네네. 그래서 이번에 갔는데,
아, 신상이 나왔나요?
그러니까 처음에 입은 바지가 그 너무 폭이 이 세미 <laughs>
쪼 세미, 세미, 세미.
음.
통 5 5.5 짜리.
한 7 <laughs>
저 중학교 때 그거 입고 다녔거든요.
아 정말.
<laughs> 너무 좁은 거예요. 그래서
예.
네.
혹시 선생님 다른 거 없을까요? 그런데 이번 거는 또 기장이 너무 짧아. 그래서 선생님
음.
음.
또 다른 거 있을까요?
음.
그랬더니 그때는 이제 핏이 딱 맞는 거, 기장도
어.
어.
좋고 이제 딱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스타일별로 준비가 되어
음.
어, 괜찮.
있다.
구경하고 갈까?
너무 좋네요.
<laughs> 뭐 이직할 생각 있으세요?
아니, 입어보고 사이즈 알아본 다음에 내가 따로 가서 사면 되니까.
아, <laughs> 진짜.
아, 죄송합니다.
알겠습니다.
네, 계속 가시죠.
그래서 이 컨설팅도 아주 좋았어요.
음.
이건 진짜 좋다.
컨설팅도 면접 컨설팅 해주시는 것도, 그러니까 갈 때 이력서를 미리 보내드려요. 그
음.
어.
선생님한테 나의 이력서를 보고, 그러면 그 앞에 계신 선생님이 그거에 맞춰서 질문도 직접 해주시고, 내가 질문 대답을 하면
음.
음.
그거는 이렇게 좀 돌려서 이야기하는 게 좋겠다, 이렇게 다 무료입니다.
음. 이게 다 공짜예요? <gasps> 왜 이거 이력서 컨설팅 진짜
와.
비싸.
비싸거든요.
아, 부천시가 돈을 좀 많이 쓰네요.
예. 예.
아무래도 지금 취업 시장 자체가 워낙
음.
맞아, 맞아.
힘드니까 또 그런 거 있고. 그래서 방금 제가 말씀드렸는데 이 부천 청년 리더 요거 공간을 저도 처음 가봤어요.
대박이네. 음. 음.
음.
네.
송내역 그 1층에 있는. 네, 아주 좋고 분위기도 굉장히 좋고. 일단 제가 요거 그 과정을 한번 말씀드릴게요.
네.
제가 이거 이번에 이 서비스 3개를 다 받았어요.
맞아요.
결국 취업에 성공한.
정장부터 해서 다.
네. 그래서 이제 사진 증명사진 신청해서 이렇게 찍고, 그리고 여기가 합성은 아니고 사진관 있잖아요.
네.
이 사진관이 시청 근처에 있는 건데 더 좋은 패밀리 포토라고. 근데 여기에 정장이 엄청 많아요.
네.
여기도. 그래서 입고 찍을 수 있어.
어. 어.
근데 저는 <laughs> 이 정장을 이미 이 벼락맞은 정장을 빌렸잖아요. 그래서 이 정장을 입고 가서 찍었어요.
음.
어. 괜찮다.
둘 다 한 번에 신청을 했기 때문에. 그래서 이 사진드림 사업 신청하고, 그러고 나서 그 사이에 면접 정장 빌려서 이렇게 컨설팅 받고.
빌려서 컨설팅까지 이제. 야.
그래서 이제 진짜 근데 진짜 A to Z예요.
코스네요, 코스.
그 부천에서 살고 있는 청년 중에서 내가 취업을 하기 위한 준비를 시에서 다 지원을 한다는 거지.
음.
막 힘이 되겠다.
그게 굉장히 의미가 있죠. 네. 그래서 정장 그거 입고 가서 사진 찍고, 그러니까 먼저 신청을 하면은 그 촬영일을 제가 그 홈페이지에 정할 수가 있어요.
아, 내가 날짜, 그거 괜찮네.
네, 언제 찍겠다. 그래서 그때 맞춰서 이렇게 찍었고, 그 정장 입었고. 그래서 정장 처음에는 제가 컨설팅을 받기가 싫었어요. 좀
음.
음.
귀찮은 거야.
그렇죠.
음.
뭐 굳이라는 생각도 할 수 있고.
아, 내가 무슨 굳이
예.
음.
근데 이거를 필수로 들어 있어가지고 아 그냥 그럼 해야지 뭐 면접 정장 빌려야 되니까 그리고 받았는데 너무 좋았어요.
예. 음.
그러니까 제가 너무 자신감이 넘쳐서
음. 음.
표현들 중에서 표현들이 너무 날카롭거나
음.
어.
자칫 잘못하면 거만한 그런
좀 거머. 음.
음.
말들이 들어있었어요. 표현들이. 그랬더니 이제 선생님이 그것보다는 이렇게 우회해서 표현하는 게 좋을 것 같고,
음.
음.
되게 세심하게 봐주시나 보네요. 음.
그리고 좀 더 부각시켜야 되는 점들 있잖아요. 그것들을
음.
더 크게 잘 이야기할 수 있도록 풀어주시고, 그리고 이력서 자기소개서 내용 중에서 만약에 어떤 질문이 나오면은 일관성 있게 이
음. 음.
음.
질문이 나오면은 앞에 했던 답변을 섞어서 이렇게 하는 거, 뭐 이렇게 해서 되게 디테일하게 잘 봐주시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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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굉장히 도움 많이 됐고, 이걸 받고 나서 이제 면접을 갔는데 진짜 신기하게 그 선생님이랑 나눴던 질문이 나왔어.
음.
오.
너무 신기해.
이거 뭐
그래서
대박.
연결된 거 아닙니까 이거?
음.
네?
연결고리 아니에요?
<laughs>
아니, 그래서 너무 그래서 선생님이랑 했던 시뮬레이션 있잖아요.
음.
그래서 그대로 술술술술 잘 대답하고, 그래서 오히려 면접 정장 서비스도 좋지만 이 컨설팅이 정말 좋았어요.
너무 너무 좋다. 컨셉.
맞아요.
그래서
이게
이거 원래 진짜 비싼 거예요.
그러니까
외적인 거는 이렇게 어떻게 할 수 있겠지만은 이런 이제 면접 진짜 말하는 거는 내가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니까.
맞아. 음. 그리고 혼자 준비하기 너무 힘든
맞아요.
맞아.
부분이니까.
맞아요.
맞아, 맞아.
예.
이거를 그리고 내가 누구 앞에서 할 경험이 별로 없잖아요. 그러니까 가족들 앞에서 하는 것도 이상하고, 친구한테 봐달라고 하는 것도 객관적이지 않을 수 있고, 아니면 친구는 나한테 상처를 줄 수 있어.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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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어보면 아 그냥 열심히 한다고 해 그냥. 에이.
<laughs> 어떤 친구들을 만나는 거야? <laughs> 하여튼 뭐 그럴 수 있어.
네.
그래서 이 서비스가 아주 좋았다.
맞아요.
그래서 이거를 다 하고 면접 보고 그 합격 통보 딱 받고 와 신나서 반납하러 이렇게 갔는데 그 선생님 계신 거예요.
음.
그래서 이렇게 처음에는 이렇게 주구만 올라다가 선생님이 이렇게 보시길래 선생님 저 합격했어요.
음.
근데 거기 계신 모든 분이 와 축하해요 박수 쳐주고, 그래서 아 여러분들 덕분입니다 막 이러고
음. 음.
아 좋네요.
후기를 한번 올려주세요.
부천 청년 리더 만세 막 이러고 막 네.
<laughs> 후기를. 우리 인스타에.
그래야겠다.
음.
아 그래 좋다 있어요.
<laughs> 사진 찍은 거 없으세요? 응.
그래야겠다.
음.
저
예, 한번 올려봐요.
음.
인스타그램에다가 한번 올려야겠네요.
음. 오랜만에 업로드 해주세요.
네네, 오랜만에 포스팅을 그거를 하겠습니다.
응.
거기 있는 분들 얼마나 뿌듯하겠어요.
맞아.
그래서 부천 청년 리더 궁금하신 분들은 인스타그램에 있어요. 부천 청년
음.
네.
리더 검색하시면 됩니다.
온갖 정보가 다 있네요. 이거 그냥 팔로우 해놓고 그냥 심심할 때 한 번씩 봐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진짜 다 많아요. 네.
예.
그래서 또 주기적으로 업로드 해주시니까 팔로우 하시고 보시고, 그 여기가 좋은 게 그 방금 아니다, 우리가 저번 방송에 얘기했던 취업박람회 있잖아요.
음. 네.
네네네.
그것도 여기서 준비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이야기도 있고, 그래서 꼭
아, 많이 하시네요. 식사라도 좀 대접을 해드려야 될 텐데.
아니, 그러면 안 되죠.
아, 네.
누가요? <laughs>
<laughs> 그러면 안 되죠.
아, 죄송합니다.
복동형님께서요?
네네.
<laughs>
<laughs> 그렇게 그래서 이 부천이라는 도시에서 부천 그 청년들을 위해서, 청년들의 취업을 위해서 많이 지원을 하고 있다, 이런 이야기 하고 싶었고, 그래서 오늘 꼭 소개하고 싶었어요.
네. 네.
네.
네. 직접 또 경험을 하고 후기를
네.
맞아요.
들려주시니까 더 뭔가 신뢰가 뿜뿜 가고 그리고 그
네. 네.
네.
컨설팅이라는 게 저도 한번 받아보고 싶어요.
<laughs> 그러니까 이게
저한테 받아보세요, 저.
아니 저 이력서를 쓴 지가 이제 여기 기관에 좀 오래 있다
맞아, 맞아. 쓸 일이
네.
보니까 이력 쓴 지가 오래돼가지고 이제
없지. 맞아.
맞아.
뭐 더 나은 도전을 한다고 했을 때 이력서를 어떻게 써야 될까? 이런 게 감이 하나도 안 오는데 뭐 이런 서비스 있다고 하면
네.
음.
진짜 받아보고 싶네요.
제가 회사도 회사인데 저도 이력서 얘기가 나왔으니까 조금 다른 얘기인데, 제가 재주가 다양해서 이것저것 많이 하거든요. 그러니까 어디 가면 MC도 보고, 어디 가면 노래도 하고,
맞아요. 예. 음. 노래도 하고.
맞아요.
음.
어디 가면은 이렇게 엔지니어도 하고 한단 말이에요.
음. 음.
그럴 때마다 그래서 그거에 맞는 이력서가 따로 있어요. 다 따로따로.
맞아. 원래 이런
업데이트를 이제 여러 개
따로따로.
프리랜서 엔잡러들은
음.
<laughs> 네.
영역에 맞는 이력서가 있어서 막 제가 얼마 전에도 저도 이제 강사님들을 많이 섭외하는 업이다 보니까 막 이렇게 섭외하면 요 인권 강사 쪽으로 뭐 이력서 뭐 있을까요?
음.
그럼 그거 딱 보내주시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조심스럽게 부탁드렸는데 다 준비가 돼 있으시더라고요.
어.
그럼요.
아, 이렇게 다 이렇게 하고 계신 거구나.
<laughs> 영역에 딱딱 맞게.
저도 그렇게 딱 분리. 옛날에는 처음에는 뭘 드려야 되지? 뭘 쓰지? 막 이랬는데 이렇게 나눠서 착착착 내고 있어요.
아, 다 이렇게 준비를 하시는구나.
이력서를 그리고 꾸준히 업데이트를 해야 된대요.
예, 맞아요, 맞아요.
예,
네, 맞아요.
뭐
내가 이직을 하지 않더라도.
맞아.
예, 매년 뭐 이렇게
네.
예.
하는 게 좋다고.
저도 메모장에 일단 써놨다가 이렇게 계속 쌓아놓고 좀 앞에 있는 거 중에 몇 개 빼고 막 이렇게 올리고 있어요.
멋진 것 같아요.
전 매번 똑같아요. 자기소개서. 좀 중학교 2학년 때 반장을 했고.
<laughs> 지금 몇 년이 지났는데.
컨설팅 받으세요.
받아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컨설팅 받으세요.
지금 막 거의 한 10년 전, 10년 전을 모르겠어요.
한번 컨설팅 받으러 가요, 우리도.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그렇게 이 정책 사업 소개해드리고, 그리고 이거는 굉장히 저는 긍정적인 하나 정책인데, 청년 문화예술 패스라는 게 있어요.
네. 음.
네.
맞아요.
근데 이게 05년생 이제
네. 만.
아, 9년생.
05년생만 지원하는 겁니다.
음.
그래서 아, 정말 시간이 많이 흘렀구나. 제가 <laughs> 05학번인데.
아, 걸어 다니네요. 어. 제가 06학번인데. 네.
공,
아, 좋겠어요. 네.
<laughs> 예, 저는 1모학번이라 잘
1뭐 학번이시죠? 예.
네네네.
그때 당시는 잘 모르겠지만 아무튼.
네.
알겠습니다.
네.
<laughs>
많이 컸네요.
아, 저희 막 최루탄 맞고 <laughs> 화염병 던지고
뭐야? 무슨
예.
그랬어요.
재료다.
돼지 오줌보로 막 축구 차고 막 이랬다.
자치기 하고 막.
아, 우리 안 됐다, 오원소 이제.
<laughs> 네, 알겠습니다.
청년 아니다, 이제.
일단 05년생 청년들을 위한
예. 예.
네.
문화예술 지원 사업인데요.
네.
이제 청년 문화예술 패스를 시행하고 있는데,
이게 뭐냐면 이제 1인당 이제 05년생들 지금 총 16만 명 정도 된다고 해요.
네, 네,
아, 네네네.
예.
오,
그 친구들한테 이제 1인당 연에 10에서 15만 원 이제 청년 문화예술 패스다 보니까 공연이나 전시 관람비를 지원을 하는 거예요.
어. 음. 더.
예, 그래서 이제 이게 1년에 다 소진을 해야 되고,
음.
음,
그리고 이게 어떤 거를 볼 수 있는 거냐면 이제 문화 향유에 관련된 뭐 뮤지컬이나 연극 이런 게 가능하다고 해요.
음.
근데 이제 대중가수 콘서트나 토크 콘서트, 뭐 팬미팅 이런 거는 안 되고 이제
안 되죠.
아,
음.
뭐 연극, 뮤지컬, 클래식, 오페라, 이제 뭐 발레, 무용, 국악 등의 공연 및 전시에 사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음.
네, 정말 좋네요.
예, 예. 음.
이거 제가 3년 전에 그 청년정책협의체에서 이야기를 한 적이 있었어요.
음. 어.
이거를 청년들한테 지역화폐를 지급을 하는데,
음.
어, 네.
왜냐면 지역화폐는 그런 예매나 이런 게 안 돼요.
음.
그래서 그쪽으로 쓸 수 있게끔 어떻게 바우처가 없을까 이런 고민들을 우리가 했었거든요.
음. 음. 음.
근데 이게 드디어 이렇게 정착이 됐다고
음.
야.
하니까 반갑네요.
음.
네,
이 문화활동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요.
예, 맨날 술 먹고 이러는 거.
그럼요. 음. <laughs>
아, 술은 안 먹겠네요. 19살이니까.
근데 이제 약간 이런 게 근데 사실 연극, 뮤지컬, 뭐 오페라 이런 게 사실 이제 좀 접근해보고 싶어도 이게 되게 부담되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이 나이 때는.
저도 본 적이 없어요.
응, 응.
예.
근데 이 나이 때 접해보고 좋다는 걸 느껴보지 않으면 그냥 저희처럼 안 보게 돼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응, 안 보게 돼요.
안 보게 돼요.
그래서 딱 이 나이 때 접해보고 이게 좋다라는 걸 스스로 느껴야 이거를 계속 찾아다니면서 보고 내가
그럼요.
음.
문화예술을 좀 즐기고, 그리고 이렇게 조금 <laughs> 이렇게 꼰대 같지 오늘 계속 약간 <laughs> 나이가 들다 보니까 뭐 더 어른들한테는 제가 애기겠지만 이런 거를 이렇게 느끼고 누리고 이런 삶이 되게
아니, 아니. 괜찮아요. 맞아요, 맞아요. 음. 맞아요.
좋은 삶이라고 느껴지더라고요. 그런 거.
음.
공용생이면 또 한창 클 나이거든요. 또 이제.
예, 그래서
이렇게
<laughs>
예.
우리가 그러니까 우리가 같은 시대를
아, 그런가요? 너무 말을. 예. 네네네네.
예,
살아가는 동료자 친구라고 생각해야지
그쵸, 그쵸. 네네.
맞아.
그러니까 어린 사람이라고
아,
<laughs>
생각하면 안 됩니다.
어린 사람을 생각하는 게 아니고, 이제, 예, 요런, 그쵸, 그쵸.
예. 그래서 아무튼 딱 이 나이 때 이거를 한번 경험해보고 이거를 좀 즐길 줄 아는 그런 게 될 수 있도록 지원해주는 게 정말 좋네요.
네.
네.
그쵸.
저는 그래서 이 아, 이거는 불만인 건데.
네.
아니 근데 잠깐만, 이 얘기 하고 넘어갑시다.
또 불만. <laughs> 네.
그러면 아 이거 예.
아니 아까 앞에서는 같이 뭐 네, 그래요.
뭐가 불만이냐면 좀 이따 얘기할게요.
네네네.
네.
네.
일단 신청 방법은
예.
네.
그 예스24나 인터파크에
네.
음.
들어가셔서 청년문화예술패스 이렇게 검색하시면 된다고 합니다.
음. 음.
그래서 많은 연극, 뮤지컬 이런 거 재밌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네.
네.
네, 저도 이거 있었으면 진짜 좋았겠다 이런 생각이 드네요.
네.
그러니까요. 저도 이런 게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네, 저 연극 진짜 좋아하거든요.
음.
음.
뮤지컬도 좋아하는데 연극을 진짜 좋아해요. 그래서 아쉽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음.
부천에도 연극 극단들이 많아서.
맞아요. 우리 그 키공탐이었나?
기공탐은 이제 키즈공연 타운데, 네, 키즈공연 찾았다.
예전에 있었던 그런, 근데 그런 건 또 안 된대요.
음.
아동 체험 이런 건 안 된대요.
음.
그래서 예전에 뭐 그런 것들도 좀 찾아보면 좋은 게 많은 것 같아요.
네, 그 마을미디어 팀이기도 한데 플레이 스트리밍 라이프라고 있거든요.
네. 음. 음.
그분들도 연극 극단이세요. 그래서
어.
음.
그분들 플레이 스트리밍 그러니까 플스라는 라디오 드라마 하세요.
음.
뭐예요, 그게?
라디오 드라마 연기를 하는 거예요.
라디오 드라마. 밥 먹었어?
아,
이런 거.
목소리로.
라디오에서?
응.
네, 네.
콩트 같은 건가? 어.
음.
콩트도 있고, 그러니까 뭐 배경음악 깔면서
음.
나
연기를 하는 거지.
헉,
그거 해보고 싶다.
재밌어요.
나 잘할 것 같아.
음.
우리 사연 얘기할 때 한번 해보자.
맞아.
네,
어, 어.
그런 식으로 제가 작년에 얘기했잖아요.
네.
이런 거 콩트처럼 해보면 재밌을 것 같다고.
맞아요.
나 되게 잘할 것 같아.
우리 다음
응.
나도 잘할 수 있을 것 같아.
주가 사연 코너니까 복덕방 하니까 그때
<laughs>
응.
조금 넣어보죠 뭐.
네,
밥
네.
좋아요.
먹었니?
<laughs>
그런 거 말고.
알았어.
하지 마세요.
<laughs>
알겠어요. 아, 제가 뭐가 불만이냐고 지금 짚고
헤어지자.
네, 맞아요.
얘기 넘어가려고 했냐면, 그러니까
네.
음.
청소년이든 청년이든 보면 미래 세대라고 얘기를 해요.
음. 음.
그죠.
그러니까 나는 그게 불만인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같이 살아가는 그 역할을 하고 있는 시민으로, 사람으로 봐야 되는데 그냥 아직은 뭐 덜 성숙한 존재로 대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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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난 그게 언제 없어질까? 난 빨리, 그러니까 인식의 문제인데 그거는 잘못된 거라고
음. 음.
음.
생각을 해요.
맞아요.
특히 아니 만 39세인데 39세도 미래래.
음.
그럼 나는 언제 현재를 살 수 있는 거야? 그러니까 너무 이상하잖아.
그러니까 이제 이
만 39.
아니 39세만 아니라 19도 마찬가지고.
준태 형님 말씀도 어느 정도 공감이 됩니다.
맞아요.
네.
아, 그래서 요새는 그래도 이제 아이들이 직접 자기 목소리를 낼 수 있는 그래도 교육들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네네.
그래서 직접 내가 이 지역의 아이들이 리더가 돼서 뭐 예를 들어 뭐 학교에서도 뭐 코로나 땐가 이제 약간 뭐 공기청정기가 반에 없으면 그런 거 공기청정기를 마련해 달라고 목소리를 직접 내서 이게 정책에 반영되고 하는 게 아이들이 직접 하는 그런 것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어서
네. 음. 맞아요.
네.
네, 점점 그래도 좋아지지 않을까요?
네.
네.
저도 초등학교 때 학급 회의하면 항상 손 들고 제 목소리를 냈습니다.
<laughs> 음,
예, 예.
잘했습니다.
왁스 칠할 때 손걸레 쓰면은 가시 끼니까 대걸레 좀 씁시다 하고 이제.
<laughs> 왁스칠. 이제 왁스칠 없어요.
없죠.
예.
아, 저희 땐 그랬다고요.
근데 지금도 학교 청소를 아이들이 해요?
네. 그거까지 모르겠어요.
요새 안 한대요.
그러니까
아, 안 해요?
요새 안
와.
안 해야지.
한대요. 요새 안 한대요.
난 그거 굉장히 아동 노동시킨 거라고 생각했어.
응. 응. 초등학교 선생님들이 직접 하신대요.
맞아. 우리 때는 1학년 때부터 했으니까.
응. 그래도 조금은 시켜야 하지 않을까요?
그러면 되지.
막 이래. <laughs>
안 되겠다.
네.
그래요.
저도 근데 좀 시키면 <laughs>
아니, 아까도 말씀했지만 이제 자기 자리 청소 정도는.
그래.
그럼요. 네.
음, 음,
그러니까 그 정도는 하겠죠.
그렇죠.
그러니까 나는 내가 얘기하는 건 막 상 밀고 막 옛날에 막 이랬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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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요.
뭐 그런 거지.
음. 그래도 지금은 음,
그러니까 우리가 얘기했던 뭐 왁스칠이나 예를 들면 우리 옛날에 교장실 청소도 학생들이
맞아.
맞아요.
했잖아. 이게 뭐야
맞아요.
그래, 교장 선생님
이게.
다 했어요.
직접 치우셔야지.
예.
<laughs>
아니면은 그 청소를 하시는 분은 그러니까 전문 인력을 투입을 해야지.
그게 맞죠. 예. 노동력 착취입니다.
이상한 것 같아.
예.
맞아.
음.
부천시도 보면 이 청년 정책을 하는 청년 사업을 하는 과 이름이 미래세대 지원과예요. 그러니까 이게 하여튼 문제라고 저는 생각해요.
그렇구나. 네. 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네.
네, 회장님이 말씀하시면 그게 맞습니다.
네네네.
아니,
<laughs>
저희가 좀 다 같이 고민을 해봐야 될 문제가 아닌가.
진짜 이 말로 인해서 다 배렸어.
네.
<laughs>
그래요.
네.
같은 동료로서, 예, 동년배로서.
맞아요.
예. 아, 동년배는 아니고요. 예, 동료로서.
<laughs>
알겠습니다. 그럼 저희 정책 얘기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네.
저희는 아까 이야기했던 대로 다음 주에 복덕방으로 네.
드디어 네.
네, 제일 인기 코너죠. 예, 제 이름을 걸고 하는 거기 때문에.
네. 그러니까 알겠습니다.
네.
정리 좀 할 때는 가만히들 좀 계세요.
아, 예, 죄송.
왜 계속 말을 더 해?
아, 네, 죄송.
<laughs> 네.
한 번에 더 나오려고.
<laughs> 네, 저희는 다음 주 더 재밌는 방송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